안녕하세요. 공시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주는 태린이 아빠입니다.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삼성전자는 너도나도 얘기를 많이 하시니까 저도 이제 뭐 꼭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좀 쉽게 삼성전자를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삼성전자는 시가총액 비중이 현재 한 이십오 퍼센트 되고요. 종합주가지수가 이제 올라가게 되는 주요 원흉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올라가게 되면은 중소형 주식들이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시장에 돈을 다 빨아들이기 때문인데, 이렇게 해서 삼성전자를 알고 있어야 우리가 종합주가지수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낮다 이렇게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 이제 디램의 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디램의 가격이 오를 수 있느냐 떨어질 수 있느냐 이런 거를 많이 고민을 해야 되는데, 어, 디램의 가격은 이제 그 디램 익스체인지에서 꾸준히 확인이 가능한데, 애널리스트 분들이 이제 주요, 주로 주장하는 내용들이 뭐냐면, 디램은 이렇게 사이클이 있고 이 년 하락하면 이 년 상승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한 이 년 정도 넘게 상-, 하락을 했고 앞으로 한 이 년 정도 상승할 거다라는 게 이 최근에 컨센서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앞으로 디램 가격이 이 년 정도 상승할 거다라고 대-, 대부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 반도체 현물 가격은 반등을 했고요. 뭐 여러 가지 이제 외부적인 이슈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뭐 가격 하나만 이제 투자자들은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반등을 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삼성전자와 달리 이제 하이닉스는 디램 위주의 어떤 이익 비중이 높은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램의 가격이 반등을 하면은 하이닉스가 좀 더 탄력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삼성전자는 디램 이외의 사업부들이 안정적인 이익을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인 이제 투자 포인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탄력적인 시세가 디램 때문에 지금 발생하고 있지만 디램 이외에서의 시세가 내년 상반기에 또 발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키움증권 애널리스트 분이신데 여기서 이제 이 실적을 다 breakdown을 하셨어요. 그리고 추정 이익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 저는 이제 이 추정 이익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삼성전자는 총 네 가지 사업부가 있습니다. 반도체가 있고요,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뭐 별거 없습니다. 그리고 아이엠 사업부라고 해서 핸드셋 사업부 있고요. 그 다음에 consumer electronic은 가전 사업부인데, 제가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이 semiconductor와 아이엠 사업부입니다. 반도체와 이 휴대폰인데, 여기 디램은 내년에 이제 결국에는 비트 그로스라고 해서 적용되는 어떤 메모리의 용량이 커지면서 매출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낸드는 사실 공급이 많아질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개선될 거라고 보진 않습니다.
다만 이 파운드리 쪽은, 시스템 반도체 쪽은 지금 현재 수요가 좋고 티에스엠씨 capa가 꽉 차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내년에도 그 반사이익을 얻으면서, 어, 매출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엠 사업부 쪽도 무선 사업부가 화웨이의 마켓, 화웨이가 이제 지금 현재 마켓 쉐어를 잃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천이십 년보다는 훨씬 이 모바일 쪽 사업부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정리를 하면 디램 좋아질 거고, 낸드는 뭐 공급이 많아질 것 같으니까 그렇게 썩 좋을 것 같지는 않지만 시-, 시스템 반도체가 좋다. 그리고 무선 사업부는 화웨이 반사이익이 있다. 이렇게 지금 시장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디램의 영업이익률을 보게 되면은 그 평균 판매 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디램의 어떤 스팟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시스템 반도체도 공급의 그 수요가 많아져서 공장의 가동률이 높아지니까 고정비를 커버하게 되면서 영업이익률이 좋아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모바일 사업부는 그렇게 영업이익률이 당장에 좋아지진 않지만 이 매출이 이제 증가, 영업이익이 증가할 수 있는 요인의 주요 원인은 어, 화웨이의 마켓 쉐어를 뺏어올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제가 이제 투자, 아이티 투자를 할 때 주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어, 경기 회복 또는 이제 디램 가격 상승, 그리고 경쟁자 제거, 그리고 시장을 어떻게 판도를 바꾸는 아이티 제품이 등장하느냐, 이걸 보는데 삼 번은 지금 현재 아닌 것 같고 일 번과 이 번의 형태입니다. 좀 더 요약을 말씀, 요약해서 말씀해 드리면 지금 현재 디램은 회복 국면을 해서 이 년 정도 상승될 수 있는 어떤 국면이고, 스마트폰 쪽은 화웨이가 마켓 쉐어를 잃어가면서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경쟁자 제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파운드리도 그 지금 현재 티에스엠씨가 가득 차가지고 이쪽으로 공, 그 수요가 늘어나면서 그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의 가동률이 증가하고 있고, 경쟁사들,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현재 십 나노 미만의 파운드리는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인텔이나 미국의 글로리 파운드리 이런 데들은 십 나노 미만으로 진입을 포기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이제 미세 공정이 필요한 그 팹리스 회사들, 공장 그 설, 반도체 설계하는 기업들은 결국 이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티에스엠씨 또는 삼성전자를 찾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어, 삼성전자가 이제 그 여기 보시면 시스템 반도체 매출이 매출이 위에 있죠. 매출이 이제 점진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는 요인이 지금 시장 환경이 조성되어 있고 영업이익률이 점점 올라갈 거다. 왜냐면은 이제 공장의 가동률도 높아지고 그 설계에 대한 수주 단가도 점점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미세 공정이 진입되면 진입될수록 그 웨이퍼의 단가도 다르고 공정비도 달라지고 거기에서 삼성전자가 얻는 이익에 대한 그 비중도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미세공정 시장이 되면 될수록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쪽의 이익은 증가할 수밖에 없고, 이 파운드리의 이익과 이 디램에서 벌어들이는 이익은 그 질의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질이 있냐면 이익이 굉장히 들쑥날쑥한 건 디램이고, 파운드리 쪽에서 벌어들이는 이익은 안정적이기 때문에 시장은 어디에 더 프리미엄을 주냐, 이 파운드리에서 벌어들이는 이익을 좀 더 프리미엄을 줘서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안정적인 이익에 대한 비중이 점점 높아지게 되면서 삼성전자는 과거에 받았던 valuation을 넘어가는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 세 가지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아이티는 항상 경기 회복 또는 디램 가격의 상승 또는 미국의 어떤 아이티 회복 그리고 경쟁자 제거, 요 두 가지가 지금 현재 맞물려서 지금 삼성전자의 시세를 견인하고 있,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고 싶고, 거기에 더불어 올해 지금 말까지 삼성전자는 이 주주환원 정책까지 많이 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기, 그렇기 때문에 십이월 말까지는 삼성전자가 시세가 그 중소형주보다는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소형주는 그 세금 이슈가 있어가지고 연말까지 이제 매물이 계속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중소형주를 좀 보게 되는 경우는 십이월 아예 그 거래 마지막 날 부근에서 일월 달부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디램이 계속 상승할 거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계속 끌고 가서 봐야 된다라고 저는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애널리스트 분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죠. 그래서 이익의 어떤 방향이 깨지기 전까지는 끌고 가야 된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